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무서울 때 어려울 때 기도해요 하나님께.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이 언제나 함께해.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이 언제나 함께해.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목하위보 주목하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목하위보 주목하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쿵쿵쿵 발을 구르고 짝짝짝 손뼉을 치며 둥둥둥 악기로 랄랄라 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몸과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시죠.
쿵쿵쿵 발을 구르고 짝짝짝 손뼉을 치며 둥둥둥 악기로 랄랄라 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쿵쿵쿵 발을 구르고 짝짝짝 손뼉을 치며 둥둥둥 악기로 랄랄라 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몸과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시죠.
쿵쿵쿵 발을 구르고 짝짝짝 손뼉을 치며 둥둥둥 악기로 랄랄라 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받으시죠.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받으시죠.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담아 고백해요. 하나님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받으시죠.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받으시죠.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담아 고백해요.
해피 친구들 같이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벌써 7월의 둘째 주일이 되었어요. 지난 한 학기 동안 저희들 지켜주신 것 감사해요. 앞으로도 이 학기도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재밌는 하나님 말씀과 신나는 찬송을 배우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배운 말씀을 언제나 가슴에 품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알고도 혹은 모르고 하나님께 잘못한 것들 모두 용서해 주세요. 지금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께서 말씀 들려주실 때 귀 쫑긋하고 잘 듣게 해주세요. 저희들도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귀한 말씀 전해주시는 강지연 전도사님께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온전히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해피 친구들, 한 주 잘 지냈나요? 친구들, 나쁜 사람도 착하게 만들고 약한 사람도 강하게 만드는 게 있대요. 정말 멋진 좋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자라게 하는 게 있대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성경을 잘 배우고 성경을 사랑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멋진 사람으로 자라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전도사님하고 함께 들어볼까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웠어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꼭꼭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어느 날 루스드라에 바울이 왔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만나서 말했어요. 디모데, 이제 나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러 가자. 디모데가 대답했어요. 좋아요. 함께 가겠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상을 버리세요. 하나님만 섬기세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만 예배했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서로 사랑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이 디모데를 생각했어요. 디모데가 말씀을 잘 가르치고 있겠지? 디모데를 위해 편지를 써야겠다. 사각사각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어요. 띵동! 바울의 편지가 디모데에게 전해졌어요. 디모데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말씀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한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렴. 디모데는 바울의 말을 꼭꼭 기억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말씀을 듣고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서로 사랑했어요. 디모데처럼 바울처럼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말씀을 배워요. 말씀을 배울 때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길 축복해요.
사랑하는 해피 친구들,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해피 친구들도 교회에서 집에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말씀대장 해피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해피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 해피 친구들이 디모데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게 해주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멋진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해피 친구들이 정성껏 예물 드렸어요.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예물이 세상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경험하는 일에 귀하게 쓰이게 해주세요. 우리 해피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가는 일에 귀하게 쓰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